안녕하세요, 학생 여러분. 대구보건대학교 인당도서관 예스이십사 전자도서관 이용 안내입니다. 먼저 피씨 홈페이지를 통한 서비스 이용 안내입니다. 대구보건대학교 인당도서관 홈페이지에 접속합니다. 화면 상단에 메뉴를 선택하여 로그인을 합니다. 화면 상단에 전자정보 검색, 전자책, 예스이십사 전자책을 선택하여 전자도서관 페이지로 이동합니다. 관심 키워드 입력을 통해 도서를 검색합니다. 대출하기 버튼을 선택하여 대출을 진행합니다. 최초 예스이십사 전자도서관 뷰어 실행 시 설치를 진행합니다. 실행된 예스이십사 전자도서관 뷰어에서 대여한 전자책을 클릭하여 열람합니다. 열람 시 뷰어 기능에 대한 설명입니다. 목차, 글꼴, 폰트 크기, 하이라이트, 메모, 티티에스 등 뷰어의 다양한 기능을 이용자의 니즈에 맞게 설정하여 활용할 수 있습니다. 열람이 끝난 전자책은 반납을 진행하여 전자도서관 이용을 완료하거나 별도 반납을 하지 않아도 자동 반납 처리되며 반납 예정일을 늘리고 싶은 경우 연장 버튼을 선택하여 반납 예정일을 연장합니다. 두 번째, 모바일 태블릿 피씨를 통한 서비스 이용 안내입니다. 예스이십사 전자도서관 리뉴얼 앱을 설치합니다. 전자도서관 앱을 실행 후 도서관 목록에서 대구보건대학교를 검색 후 로그인합니다. 원하는 도서를 대출 버튼을 통해 대출할 수 있으며 원하는 전자책이 이용 중인 경우 예약을 통해 대출할 수 있습니다. 대출받은 도서는 다운로드한 후 책을 선택해 책 읽기를 할 수 있습니다. 뷰어 상세 메뉴는 화면과 같이 크게 여섯 가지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용자의 니즈에 맞춰 도서 스타일을 설정할 수 있고 메모 및 티티에스 기능을 통해 듣기 기능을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이상으로 대구보건대학교 예스이십사 전자도서관 이용 안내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